아니 이거 하나 털었는데 꽉 차면 어떡해 이게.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나갑시다 바로.
그니까 진짜 그냥 가야 되나봐 이거.
어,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왜냐면 나 벌써 지금 키가 두 개임 지금. 리퍼 바로 앞에 리퍼.
앞에 바이
오른쪽으로 돌릴게요 그냥 바로.
리퍼 발견?
제발.
우리 발견? 리퍼가 우리 발견?
좆됐다 좆됐다 좆됐. 어, 야, 이 사람! Oh my god. 빨리 돌려야지 빨리 돌려야지.
어 이거 구르는 거, 아 Alt로 했구나 내가. 파밍 안해. 그냥 뛰어.
그거 남아요. 하셈.
아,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하셈.
<laughs> 아 튜토리얼이 남는다고.
<laughs> 예, 예. 남아. 저 혹시나 싶어서 저 파, 파밍 싹싹 김치하고 나왔거든요. 남음. 깜짝 놀랐음.
파밍할 거 더 없나? 오 있어 있어. 용설란 용설란 수확하기. 어
그거 그거 남아요. 보자.
컷. 오케이.
좋구연.
자막 왜 안 나오냐? 안 켰나 내가? 써 있는데. 십자선?
예, 지금 색깔 정하는 중.
빨간색 아니면
Cyan?
글쎄. 약간 나는 파란색 이런 것도 옛날에 썼던 것 같은데.
그니까요.
초록색. 초록색도 잘 보이고 형광초록 느낌 있어.
초록색. 아니야, vegetation이 많아서 이거 내가 봤을 때 빨간색이 최고일 것 같아. 레알.
내려봐.
아니면은 생 파란색은 괜찮을 듯? 이거랑 겹치는 색 잘 없잖아.
이거 이거 사다리 안 타도 올라올 수는 있네. 다른 길로. 튜토리얼에서.
막 화려하게는 안 되고.
해치 왜 안 가? 가줘 제발.
이게 그거라고? 잠깐만.
스페란자.
오케이.
상점 구경 다 했었어?
아하.
아 재화가 하나 더 생겼네. 평판 점수라고.
아하.
꼬꼬. 이거 어?
어, 신기하다.
어? 꼬꼬. 아 여기 있다. 에헤? 꼬꼬 카우보이 모자? 네. 아 미친야. 황금 꼬꼬 샀냐 너? <laughs> 아니 황금 꼬꼬 개 사고 싶네. <laughs> 아 황금 꼬꼬 진짜 사고 싶네. 와 황금 꼬꼬 이거 뭐야.
하, 이 감도 살짝만 늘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배그처럼 모션도 많이 많이 만들었네.
얘네 진짜 유아이 하나는 기깔나 진짜.
아, 게임도 기깔나 내가 봤을 땐.
인정 인정 인정.
아, 맛있어 맛있어. 가자 가자. 바로 앞으로 갑시다.
형님 퀘스트 뭐예요?
아, 배터리 한 개 획득하기 적. 아, 아크 세 개 파괴하기.
아, 딱 좋네. 어, 그러면은 제가 해도 돼요? 그 아크 저도 세 개 파괴인데 저 수류탄으로 죽게 되는 거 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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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네가 죽이든 내가 죽이든 어차피 퀘스트 다 깨질, 깨질 거 아니야.
그 그러니까 제, 그러니까 그런데 제가 하면은 수류탄도 같이 깨지니까. 그러니까 형 것도 깨지고 내 것도 깨지니까.
음, 오케이 오케이.
제 오케이 오케이.
이게 바이슨? 아, 리퍼네? 내려가는 데가 없어.
없어요?
와스프?
지금 나 들킨 거 같은데? 어, 아닌가?
아,
아, 형이 들켰구나. 잡으셨어요?
어.
어디 잡을 데 없어요? 잡을 데 있어. 아, 여기 바로 내려가면 되네 그러면.
사람이 있으면 좀 위험하긴 해.
저는 send it 해버립니다.
오케이.
Send it!
문 열게.
자, 일단 예, 수류탄 준비해놓고.
둘, 셋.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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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애매하다 너 지금 위치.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반, 반대쪽 내가 볼게.
확인. 밖에 뭐 걸어다니는 소리야? 뭐야?
파묻힌 도시 병원 열쇠.
Nice.
엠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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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빌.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토렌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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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렌테.
토렌트 형 드세요, 형 드세요, 형 드세요.
<laughs> 토렌테 내가 먹을게. 엠빌 너가 먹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어.
나중에 일단 가겠습니다 별로. 아니 근데 너무 맛있는데?
아니야. <laughs> 야, 총이 너무 많아. 스티처도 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뭘, 뭘 버리고 뭘 안 먹어야 되지?
오케이, 여기는 털렸고.
여기 털었어? 왜 안 털렸는데?
네. 어, 그래요? 자, 어쨌든 터세요.
오, 야, 여기 우주, 우주기지 컨테이너 창고 열쇠.
자,
니가 먹어, 니가 먹어. 이거 나, 내가 빤스에 넣어야 돼, 빤스에.
아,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진정한 쌤, 진정한 쌤.
진정이 되지 않아. 야, 잡시 이거 모아야 돼. 잡다한 씨야.
아, 근데 더, 더 귀중한 게 많음 지금.
아, 그것도 맞긴 해. <laughs>
형 조졌는데 이거? 모르겠다 나는. 일단 파묻힌 시청 열쇠 떴- 떴거든요.
아, 씨. 일단 어, 일단 챙겨, 일단 챙겨.
그냥 어 그냥 챙겼어 챙겼어.
근데 쩔 수 없어 이건.
형 일 토로 떴어요 여기.
오케이. 아, 이거 그냥 다 부품 가서 다, 다 버리고 일단 총을 먼저 챙기는 게 맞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아, 개 조졌다 이거. 근데 큰일 났다. 나 이거 못 먹는다 이제. 나 꽉 참. 아니 이거 하나 털었는데 꽉 차면 어떡해 이게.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나갑시다 바로.
그러니까 진짜 그냥 가야 되나 봐 이거.
어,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왜냐면 나 벌써 지금 키가 두 개임 지금.
나도 과, 나 가중 상태. 가자. 문 열 개. 하나, 둘, 셋.
확인.
Fireball 조심. 사람 조심. 앞에 바이
리퍼 바로 앞에 리퍼. 오른쪽으로 돌릴게요 그냥 바로.
리퍼 발견.
제발.
우리 발견. 리퍼가 우리 발견.
좆됐다 좆됐다 좆됐. 어, 야, 이 사람!
일단 한 명, 한 명 컷. 멀리, 멀리 조심, 멀리 있어.
일단.
세 명이야. 총 세 명이야.
아, 나, 난 다운.
오케이.
조졌다, 이거.
아, 아니, 아크 뭐야.
와. 와, 근데 여기 숨어있네. 와.
이거 아크, 아크랑 붙어 있어야겠다. 너도 어디 당해봐.
하긴. 아, 그래도 맛있게 먹었다.
아, 먹기만 맛있게 먹었다. 진짜 이거 뭐냐. 나 리퍼 쪽으로 가서 죽는다 이거.
<laughs> 오케이. 최대한. 너네는 우리 못 먹는다. 그래도 나는 시청 열쇠 먹었어. 만족해.
아, 우리 열쇠 근데 하나씩 먹긴 했어. 빤스에.
이걸로 만족해. 뭐야, 건물 안에도 사람 있는데?
나 이게
지금?
우리가 싹 털었는데 나 시체 하나 숨기고 거기 거기 부시에 숨겨, 부시에 숨겨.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케이.
아무도 먹지 못해.
잘 못 찾을 듯, 저거는.
네, 인정. 아, 아쉽다.
아, 세 명이 있었구나.
하지만 파묻힌 도시 병원 열쇠.
인정. 저도 시청 열쇠.
거기다가 퀘스트까지.
와, 개깝이다. 저 한 명한테 구십사 딜 넣었고, 한 명한테 팔십 딜 넣었고, 한 명한테 이십 딜 넣었음.
아,
그러니까 한 명은 확실히 제가 다운시켰거든요. 그리고 한 명은 팔십 딜 넣었네.
그러니까 최소 한 명이 무조건 그건데
와, 개 아깝다. 와, 이, 이 새끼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었겠다.
아쉽다.
근데 하필 그 다른 놈이 튀어나와서 걔한테 이십 딜이 들어갔음.
걔네 번갈아 맞았어 쟤네가. 아, 그 와스프 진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봤어요.
아 <laughs> 진짜 나 그 뒤에서 와스프가 때리는데 나 원망스럽더라.
그 어, 어쩔, 어쩔 수가 없었어 그거. <laughs>
<laughs> 아, 진짜. 아, 좀 원망스럽더라 진짜. 아니 왜 하필 나야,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진짜.
아, 진짜 진심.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처음에 죽는 거는 아무 그거 없어요. 타격 없어요. 오히려 나중에 우리가 뭐 먹을 때 많을 때 죽는 게 더 지금 슬픈 거지. 지금은 죽는 거 전혀 안 아쉬워하셔도 됩니다.
아 오케이.
남쪽 늪 전초기지에서 아, 템을 얻으라거든요. 일단 아파트 터실래요, 형님? 지금 완전 새 서버인데.
음, 앞에 어 앞에 있는 거 하나씩 털지 뭐.
형님 거기 터시고. 예.
댐 감자탑 뭔가?
반에서 아니요, 안 멀어요.
일단 핑은 찍어 놓을게.
네. 그러니까 전초기지 갔다가 가면 되는 수준?
일단 키는 빤스에 넣어놓긴 했어.
리얼 크크.
할 게 없어.
아, 그래요?
보자. 여기서 이제 뭘 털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 있다. 어, 된 것 같아요. 네, 됐어요.
됐어?
네. 오! 사람, 사람, 사람! 오! 안에, 안에 사람 있어요. 조심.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왼쪽. 저 쉴드 충전 중. 잠시만요. 놀래라.
뒤로 나갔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 전방.
확인. 조심해요, 형. 저 커버 안 돼요. 커버 안 돼요.
오케이. 나 빼는 중. 쟤 개피.
확인.
위에 있어.
위에 있어요.
어, 쟤도 개피야.
안 보인다, 근데.
멀리서 쏘는 것 같지?
아, 저 다운. 두 명이에요, 근데 형. 형 두 명이에요, 두 명. 한 명 올라가요. 형이 아까 말한대. 올라갔어. 두 명이에요. 조심. 얘네도 퀘스트하러 왔네. 뒤로 한 명은 뒤로 빼는 중.
음.
한 명은 그대로 위로, 위에 있고. 나이스. 한 명 여기. 제 눈앞에.
어, 봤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으...
와. 아, 개깝이다. 아, 내가 너무 빨리 누웠다.
아, 아쉽다.
으, 푸시 안 할걸 그냥. 금방 철소리 형이에요.
철소리? 아무 소리도 안 내는데. 어차피 그쪽은 네가 봐주겠지? 나 계단 쪽 보고 있을게.
오케이. 안 올라올라나? 아, 이거 쟤네 존나게 싸우고 있거든요.
얘네 지들끼리 지들끼리 싸우느라고. 여기가 맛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음, 그런 방들이 더 맛있어요. 큰일 났다.
너 혹시 앵글 그립 이거 먹을래?
아, 총에 끼울 수 있어요 지금 당장?
어.
형 드세요.
<laughs> 아니 나 그립이 안 껴져 얘가.
형, 형, 형 끼우면 되잖아요.
그.
아, 레알.
아, 껴진다 껴진다. 오. <laughs> 그치?
오케이. 아, 이거 큰일 났네 진짜로. 마시는 게 많아도 문제다.
댐 관제탑 열쇠 픽.
댐 관제탑?
어, 에픽 키가 에픽이야. 키 색깔이 에픽이야.
아, 좋은데요? 아우, 나 자신이 원망스럽다 그냥.
야, 우주기지 창고 열쇠 또, 또 났어. <laughs>
큰일 났다.
너 빤스 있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그러니까. 열쇠 둘 다 먹어요, 형이.
어, 일단 먹긴 먹는데.
갑시다, 이거.
가자.
가야 될 것 같아.
어, 더 이상 뭘 먹을 수가 없어.
예. 그러면은 제일 가까운 저 엘리베이터로 갑니다. 잠깐만요. 형 나오지 말, 말아보세요. 괜찮은 듯. 갑시다. 다 내려갔을 때 조심해야 돼. 여기서 개 싸우고 있었거든요. 나 무시하고 갑니다, 그냥.
여기서 점프.
아, 저기 왼쪽에 쟤들 조심. 아크들 조심.
아, 내려, 내려가는 중.
아, 미친. 잠깐만요.
끌렸어? 어그로?
아직 안, 안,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저 아크가 쳐다봤는데 괜찮, 괜찮. 아, 가라. 아, 아니 언제까지 쫓아오는겨?
위에 사람 조심. 저쪽에
아, 저기 또 어디 숨어 있을까봐 좀 걱정되네.
일단 호넷이 돌아다니고 있긴 해. 괜찮아. 여기서 스태미나 살짝 채우고 갈게.
확인. 아, 아드레날린 주사 챙길 걸 그랬다.
나도 연막 있거든? 연막 뿌리고 들어가자.
잠깐만요. 일단 엘리베이터 누르는 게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어, 얘네 뒤로 따라가자.
누, 네, 누르고 형이 이 건물 안에 숨어 계세요. 지금, 지금, 지금.
아, 네가 누를 거니까. 누르고 숨으라는 중. 우리 와, 옷, 왔던 길 쪽 사운드.
일단은 제가 보고 있을게요. 그쪽.
그, 방금 총
형이 나중에 연막, 그렇네. 저기 난리 났네. 뭐 터지, 터지, 어우, 씨발!
위에 위에 위층 위층 위에 층 저격.
이거 건, 건물 뒤에 숨을게요.
어, 위에.
형 연막 펼쳐주셔야 됩니다.
어,
나중에 들어갈 때.
오케이. 쉴드 먹었어?
예. 씨발 뭔데?
그거 아큰 거 같은데?
형 열렸어요.
오케이.
연막, 연막 펼쳐주셈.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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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사람 내려온다, 사람 내려온다. 제발 연막. 누를게요, 그냥.
응. 야, 내가 누를게.
아, 형이 눌러주세요. 예.
눌렀어?
나이스. 얘 못 탔거든. 얘 못 탔거든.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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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와, 와,
아, 다행이다. 저 새끼도 연막 펼쳐서 다행이다.
아, 내 연막 두 개, 아, 연막 두 개 딱 들고 간 게 다행이다.
아, 형 거 살짝 짧아가지고. 아,
그래도 진짜. 와.
아, 두 번째 것도 형 거였어요?
어, 두 개 다 내가 핀 거야 그냥.
아,
연막 두 개 내가 들고 가서 그냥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냥 두 개 다 일단 그러니까 이게 한쪽만 연막을 핀다고 될 게 아니다 싶어가지고 그냥 다, 다, 다 던졌어 내가.
아니, 첫 번째 게 짧았음. 아예, 아예 안, 약간 좀, 예, 예, 아예 불필요한 연막 됐어가지고.
안 들어갔어? 아, 아 진짜? 다행이다 그래도.
두 번째 건 난 제가 펼친 줄 알고, 아, 전마 던져서 다행이다, 이 생각했거든.
어.
아, 개조질 뻔했다, 진짜.
뭐 하나라도 뭐 하나라도 들어가서 다행이다 씨.
와.
너무 걱정했음.
아, 야, 열쇠가 에픽, 에픽 열쇠야.
네.
댐 관제탑 열쇠. 이거 얘- 이거 저, 여- 저번에 우리 이거 파란색 아니었나?
네.
댐 관제탑?
이거 보라색 아니었었어. 예, 보라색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지금 초록색 우주, 우주기지 창고 열쇠, 파묻힌 도시병원 열쇠, 댐 관제탑 열쇠 세 개 있음.
이게 아 근데 듀오가 더 살벌하다.
아,
애들이 더 희한하게 숨어있다.
그러니까 더 무섭다 진짜.
솔로는 그냥 형 나중에 해보시면 알겠지만 솔로 이, 이 정도 아니거든. 느낌이 아예 다르다. 게임이 그냥 <laughs> 다른 게임이다. 진짜로.
무조건 싸우네 그냥.
무조건 싸우고 무조건 희한한 데 숨어있음.
그러니까 와.